가끔 헬스클럽에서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저 사람들은 분명히 근육을 줄이려고 운동을 하는 사람들일 거야, 확실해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당신이 와이셔츠의 소매가 찢어질 정도로 근육이 너무 커버려서 이젠 조금 슬림해져야겠는걸, 만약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저 사람들이 하는 방식대로 운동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당신은 저 사람들이 하는 방식과 똑같이 운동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단지 지금 당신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당신도 근육의 성장을 방해하고 심지어는 근육을 아예 잃어버릴 수 있는 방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진 않은지 다음에 말씀드리는 최악의 운동 방식 열 가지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넘버 원. 당신은 지금 너무 적게 먹고 있습니다. 바로 살이 찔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도한 칼로리 섭취는 뱃살을 만듭니다. 그것은 분명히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정확한 방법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다면 당신이 섭취하는 대부분의 칼로리는 분명히 근육으로 변해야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당신의 근육은 체내에 남을 정도의 충분한 칼로리의 섭취 없이는 절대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근육질의 몸을 만들고자 하는 남자의 경우에 하루 이천 칼로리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사실 이 정도의 적은 칼로리 섭취는 근육 세포를 잃어버리고 체내의 지방만을 저장하게 만드는 최악의 레시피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적은 양의 칼로리 섭취를 하게 되면 당신의 신체는 본능적으로 배고플 때 견디기 쉽게 하기 위하여 칼로리를 많이 소모하는 당신 체내의 근육을 먼저 없애버리기 때문입니다. 운동 후에 섭취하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양이 적으면 적을수록 당신의 근육도 성장할 기회가 함께 적어지게 됩니다. 넘버 투. 당신은 지금 유산소 운동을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육이 만들어질 수 있는 기회를 없애버리는 유산소 운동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자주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 두 번째는 너무 오랫동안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 세 번째는 공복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매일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을 만드는 데 필요한 칼로리를 너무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아침 식사를 하기 전에 웨이트를 하게 되면 이러한 문제를 더욱 심각하게 만듭니다. 밤에 잠자는 동안 신체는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에너지를 계속 소모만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당신의 신체는 이미 근육이 분해되는 상태, 즉 catabolic 상태가 됩니다. 이때 웨이트나 유산소 같은 운동을 하게 되면 이러한 catabolic 상태가 더욱 심해지고 운동 자체의 강도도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아침 식사 전에 하는 운동은 아침 식사로 섭취했어야 할 칼로리가 아닌 내 몸의 근육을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해버리는 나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넘버 쓰리. 당신은 지금 지칠 때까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헬스클럽의 고수들 중 일부는 간혹 탈진해서 쓰러질 때까지 세트와 반복을 하는 것이 근육을 키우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근육군당 이십 세트 이상, 그리고 한 세트당 열다섯 번 이상 하는 것은 당신의 근육이 커진 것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을 펌핑이라고 자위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그것은 사실 염증 상태이며 진정으로 근육이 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꾸어 말하면 당신이 그렇게 많은 세트와 반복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중량이라면 사실은 근육 성장을 이끌어내기에는 너무 가벼운 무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넘버 포. 당신은 지금 오직 고립 운동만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루틴을 들여다보면 가령 가슴 운동하는 날, 등 운동하는 날, 그리고 팔 운동하는 날로 나뉘어져서 특정 근육은 혹사를 시키고 나머지 근육은 그냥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래전에 사용되었던 확실히 낡은 방식의 트레이닝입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시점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성장이 중지될 것입니다. 대부분 부상이 그 원인입니다. 신체 부위별로 쪼개어 훈련하는 이런 방식은 정작 근육 성장의 최고의 방법으로 여겨지는 정말 무거운 중량을 들어 올려야 할 때 신체의 큰 근육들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협력하여 그 무거운 중량을 들어 올려야 하는지를 내 신체가 배우지 못하게 만듭니다. 넘버 파이브. 당신은 지금 스트레칭하는 것을 싫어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스트레칭은 지루합니다. 그러나 스트레칭은 회복을 빠르게 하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며 근육 섬유들이 잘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바로 웨이트를 시작하는 것은 부상의 위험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당신의 운동 능력을 심각하게 제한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운동선수라면 큰 근육만 보유한 채 운동 능력은 최악인 그저 그런 선수가 될 것입니다. 넘버 식스. 당신은 지금 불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불규칙적인 식사는 아예 식사를 안 하는 것만큼 나쁘다는 것을 모두 아는 사실입니다. 식사를 거르고 세 시간 이상이 지나면 당신의 신체 대사는 급격히 느려지게 됩니다. 이럴 경우 당신이 식사를 할 때마다 섭취하는 음식의 상당 부분이 지방으로 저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신체의 본능적인 기능 때문입니다. 음식물 섭취가 없게 되면 신체는 본능적으로 지금 섭취하는 칼로리를 사용하지 않고 신체에 저장하는 것이 더 유용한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넘버 세븐. 당신은 지금 루틴을 거의 바꾸고 있지 않습니다.
매주 똑같은 루틴을 반복하게 되면 아무리 잘해봐야 새로운 근육을 얻기 힘들 것이며 최악의 경우에는 있던 근육마저 날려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중량을 늘리거나 반복수를 늘리는 것 같은 새로운 도전이 없으면 똑같은 근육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즉, 당신이 익숙해져 있는 루틴을 바꾸어 새로운 루틴으로 더욱 강하게 훈련한다면 당신은 새로운 근육과 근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넘버 에잇. 당신은 지금 거울에 보이는 부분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가슴 운동, 팔 운동과 같이 당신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것은 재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 근육의 전체적인 발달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당신 신체의 근육의 약 칠십 퍼센트는 다리와 등에 있습니다. 거울에 보이는 부분만 집중하는 것은 당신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사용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그러한 편중된 운동은 당신 근육의 불균형을 초래하여 장차 헬스클럽을 영원히 다니지 못하게 만들 수 있는 부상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넘버 나인. 당신은 지금 웨이트 후에 에너지를 보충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백질 보충제이던 혹은 계란, 고구마 같은 오래된 방식의 음식물이던 간에 운동 후에 음식물을 섭취하는 것은 운동 회복을 즉시 시작하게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운동 후 음식물 섭취는 당신의 근육에 저장되어 있다가 운동 중에 고갈된 글리코겐을 재충전하게 만들며 손상된 근육을 회복하고 근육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만약 운동 후 단백질 보충제나 음식물을 거르고 한 시간 이상이 지난 후 음식물을 섭취하는 것은 즉시 도움이 필요한 당신의 신체를 가장 가혹하게 외면하는 최악의 방법입니다. 넘버 텐. 당신은 지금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잠을 잘 때 비로소 손상된 근육의 회복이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여섯 시간 이하의 수면은 성장 호르몬과 같이 근육을 만드는 데 결정적으로 필요한 호르몬을 신체가 생성하는 것을 제한하게 됩니다. 또한 현대인이 흔히 경험하는 운동 이외의 활동량이 너무 많은 경우, 그리고 지나친 스트레스는 근육 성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의욕이 충만하여 일주일에 일곱 번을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있다면 당신은 확실히 지금 가지고 있는 근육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잦은 빈도의 운동은 근육 생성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며 결국 당신의 노력은 헛되이 끝날 것입니다. 또한 당신이 매일 다른 부위의 운동을 하고 있다고 자위하여도 결국은 당신의 중추신경계는 똑같이 작용할 것이며 이렇게 매일 빈번한 운동으로 발생되는 정신적, 신체적 활동을 처리하는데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